조선해양플랜트협회에서 지난 십삼 일 특별고용지원업종 지정 신청서를 고용노동부에 제출함에 따라 지난 십팔 일 고용노동부 실무작업팀이 거제시청과 거제고용센터를 방문하는 현지 답사를 실시했습니다. 실무작업팀은 오전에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인사노무 담당자 및 경상남도와 거제시, 창원시의 관계자 등과 간담회를 갖고 이어서 협력업체와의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또한 오후에는 지역 일자리팀과 고용서비스팀, 직업능력개발팀에서 각각 분야별 간담회를 가졌으며 조선업 부진에 따른 지역 경제 상황과 지자체 지원 대책 등을 청취하며 조선업 퇴직자를 면담하는 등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했습니다. 이날 현지 답사에 참석한 경상남도 고용정책단장과 기업지원단장, 국가산단 추진단장은 특별고용지원업종 조기 지정 등 조선해양산업 위기 극복을 위한 분야별 지원 대책을 적극 건의했습니다.